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 전력으로 손꼽히는 ROKS 창원 항공모함에 대해 아주 깊이 있는 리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현대 해군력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전력 자산을 꼽으라면 단연 항공모함이 빠지지 않습니다. 항공모함은 단순히 하나의 전투함이 아니라 바다 위의 비행장, 움직이는 요새, 그리고 정치적 힘의 상징입니다. 한국 해군이 새롭게 선보이는 창원함은 단순한 신형 함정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전략적 위상 자체를 끌어올리는 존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창원함의 외관, 내부 구조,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전부 세세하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왜 창원함이 단순한 전투함이 아니라 동북아 해양 안보 지형을 바꿀 수 있는 게임 체인저로 불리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창원함의 첫인상은 단연 크기와 위용에서 드러납니다. 길이는 약 260m 이상, 배수량은 3만 물결표 3만 5천 톤 규모로 추정됩니다. 비행 갑판은 함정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으며 단거리 이륙 및 수직 착륙이 가능한 함재기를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미국의 초대형 항모처럼 캐터펄트와 arrestor wire를 사용하지 않고 선수부에는 스키점프식 경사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구조는 F-35B와 같은 STOVL 항공기의 이착륙을 최적화하기 위해 설계된 것입니다. 외부 선체는 단순히 거대함을 보여주는 것뿐만 아니라 레이더 반사 면적을 줄이기 위해 스텔스 요소가 적극 반영되었습니다. 사선형 표면과 레이더 흡수 재질을 적용해 전자전 환경에서도 탐지가 어려운 함형을 갖추고 있습니다. 비행 갑판을 보면 효율성과 미래 지향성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우현 쪽에 비교적 작은 아일랜드, 함교를 두어 최대한 넓은 갑판 공간을 확보했으며 이곳에는 최신 레이더와 통신 장비, 항공관제 시설이 들어 있습니다. 갑판에는 전투기 이착륙 구역뿐 아니라 다목적 헬기 착륙 지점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회색과 내열 코팅 도료가 혼합된 도색은 위장 효과와 동시에 바닷바람, 자외선, 제트 배기가스 등 극한 환경에서의 내구성을 보장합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창원함의 진가가 드러나는 부분이 바로 내부 공간입니다. 가장 먼저 보이는 것은 거대한 격납고입니다. F-35B 전투기, 각종 헬기, 무인기 등을 10대 이상 수용할 수 있으며 두 개의 대형 엘리베이터가 격납고와 갑판을 빠르게 연결해 단시간 내에 항공기를 출격시킬 수 있습니다. 격납고에는 자동 소화 시스템, 방폭도어, 기후 제어 장치 등이 설치되어 있어 혹독한 환경에서도 항공기의 전투 준비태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승조원 생활구역입니다. 항공모함은 최대 1200명 이상의 인원을 수용해야 하는 만큼 장기간 작전에서 승조원의 생활 여건은 매우 중요합니다.
창원함은 기존 한국 해군 함정들보다 훨씬 개선된 승조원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생활관은 좁지만 효율적으로 설계되었고 개인 보관함과 휴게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대형 식당은 하루 수천 끼 식사를 소화할 수 있으며 식량 저장고와 조리실은 보급 없이도 장기간 임무 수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지휘 통제실, 즉 CIC는 또 하나의 핵심 구역입니다. 최신 디지털 디스플레이와 통합 레이더 화면, 암호화된 통신망이 구축되어 있어 단순히 항모 자체를 운용하는 것뿐 아니라 다른 구축함, 호위함, 잠수함과도 완벽하게 협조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말 그대로 창원함의 두뇌이자 함대 전체의 지휘소 역할을 담당합니다. 의무실 또한 눈여겨볼 만합니다. 작은 병원이 아니라 실제 병원 수준의 의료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수술실, 중환자실, 치과 진료실, 격리 병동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단순히 군사 작전뿐만 아니라 재난구조, 인도적 지원 임무에서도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창원함은 최신 가스터빈과 전기 추진 시스템을 결합해 최대 27노트 이상의 속도를 낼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작전 반경은 약 1만 해리로 본토에서 멀리 떨어진 해역까지 장시간 작전이 가능합니다. 추진 시스템은 단순히 속도뿐만 아니라 연비 효율도 고려되어 있어 장거리 작전에서의 보급 부담을 줄여줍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함재기 운용 능력입니다. 창원함은 최대 20대의 F-35B를 비롯해 대잠전 헬기, 정찰용 무인기 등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특히 무인 전투 체계의 도입은 한국 해군에게 새로운 전력 증폭 효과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방어 능력도 다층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최신 AESA 레이더를 비롯해 근접방어 무기체계, CIWS, 함대공 미사일 수직 발사기, 전자전 대응 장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또한 선체 내부는 구획화 설계를 적용해 일부 구역이 손상되더라도 함 전체가 침몰하지 않고 전투 지속 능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탄도미사일 방어 기능까지 추가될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가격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겠죠. 항공모함은 그 자체로 천문학적인 비용이 들어가는 전력입니다. 창원함의 건조 비용은 약 25억 물결표 30억 달러, 한화 약 3조 5천억 원 이상로 추정됩니다. 여기에 F-35B 전투기와 같은 함재기를 포함하면 총 비용은 70억 달러를 훌쩍 넘습니다. 유지 비용 또한 연간 수천억 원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동북아시아의 전략적 위치에 놓인 한국에게 이 정도 비용은 보험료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창원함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상징입니다. 한국이 더 이상 육상 방어에만 의존하지 않고 바다 건너까지 공군력을 투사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잠재적 적국에 강력한 억제력을 제공할 뿐 아니라 동맹국과의 연합작전 능력을 한층 강화시킵니다.
미국, 일본과의 협력은 물론 국제적 위상도 함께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전쟁이 아닌 평시에도 창원함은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자연재해 발생 시 인도적 지원, 대규모 구조 작전, 의료 지원 등 다목적 임무 수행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점은 한국 해군이 단순한 군사력뿐 아니라 국제사회에서의 책임있는 국가 이미지를 강화하는 데도 기여합니다. 물론 반대 의견도 있습니다. 초음속 미사일이나 최신 잠수함이 위협이 되는 시대에 수조 원을 들여 항공모함을 운영하는 것이 과연 효율적인가라는 의문입니다. 또 한국의 지리적 특성상 육상기지에서 이미 주변 해역을 커버할 수 있는데 굳이 항공모함이 필요하냐는 주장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 해군은 창원함이 단순한 방어용이 아니라 원외 작전 능력 확보와 해외 수송로 보호, 국제 작전에 기여하는 전략적 유연성을 제공한다고 설명합니다. 글로벌 차원에서 볼 때 창원함의 등장으로 한국은 사실상 항공모함 운영 국가 클럽에 진입하게 됩니다. 미국, 영국, 프랑스, 중국, 인도에 이어 한국까지 합류함으로써 군사 외교적 지위는 확실히 격상될 것입니다. 창원함은 미국식 초대형 항모에 비하면 규모가 작지만 한국의 전략 환경에 최적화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앞으로의 전망도 흥미롭습니다. 창원함은 2020년대 후반 완전 전력화될 예정이며 향후 무인 전투기 탑재, 미사일 방어 능력 강화, 새로운 전자전 시스템 도입 등 꾸준히 업그레이드될 계획입니다. 정리하자면 ROKS 창원은 단순한 항공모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국가적 위지의 표현이며 바다 위의 대사관이자 다목적 전력 플랫폼입니다. 외관은 스텔스성과 효율성을 강조했고 내부는 승조원의 생활과 임무 수행을 고려해 설계되었으며 성능은 빠른 속도, 장거리 작전, 다영역 작전 수행 능력을 보여줍니다. 가격은 막대하지만 그것이 제공하는 전략적 가치와 상징성은 그 이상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국이 항공모함에 투자한 것이 전략적으로 옳은 선택이라고 보시나요? 아니면 다른 곳에 더 투자하는 게 나았다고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